저번 주에 저희가 그 오행의 상생상극을 배우면서 십성 붙이기까지 했거든요. 근데 제가 첫 번째 수업할 때 어, 초보자님들하고 아장아장 가겠다고 얘기했는데 저번 주에 수업을 제가 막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 보니까 좀 너무 빨랐던 것 같아요. 초보자가 정말 봤을 때에는. 그래서 오늘은 원래 연월일시 간법 선생님 거 그거 강의를 할 건데 그거 전에 그 어, 상생상극하면서 그 십성에 대해서 한 번만 다시 조금만 더 리터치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목을 기준으로 봤는데 오늘 한번 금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그 생하고 극하는 걸 한번 볼게요. 음, 금이 있을 때 금이 생하는 게 수였죠. 네. 수가 생하는 게 목이고, 어, 금을 생해주는 거, 요게 토였어요. 네. 토를 생해주는 거는 화, 이렇게 됐죠. 그래서 다시 화를 생해주는 게 목, 이렇게 돌아갔었어요. 금을 중심으로 봤을 때 이게 나라고 보면, 음, 내가 생하는 게 식상이고요. 식상이 생하는 게 재성이고, 어, 이렇게 바로 앞 단계는 생하는 건데 앞에 앞 단계는 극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금이 목을 극하는 거예요. 일간이 극하는 것이 재성. 그러면 나를 생해주는 것은 인성이고요. 인성을 생해주는 것이 관성입니다. 그래서 금을 경금이라고 보고, 경금은 양간이죠. 예. 나와 똑같은, 똑같은 금인데 똑같이 양간일 때 요거를 비견이라고 하고, 음, 나하고 같은데 음간일 때 요거를 겁재라고 하고, 음, 비견은 뭐 형제, 자매, 뭐 동료 같은 거고, 겁재는 어, 겁, 재성을 분탈해가는 성분. 그러니까 음, 경쟁자 같은 걸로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금이 생하는 거, 수죠. 그 내가, 내가 생하는데 나하고 똑같은 양간인 경우 임수겠죠? 요 똑같은 거가 뭐였죠? 식신.
음, 나하고 내가 생하는데 나는 양간이고 음간으로, 양음으로 생하는 것이 상관. 음, 식신은 한 가지, 내가 그냥 한 가지를 하는 거라서 전문가라고도 얘기했고 좁고 깊게 가는 것이라고도 말씀드렸어요. 식신이 행동이고 상관은 말이고, 상관은 좀 짧고 넓게 가는 거라 조금 화려한 거고, 임기응변 같은 것도 상관을 가지신 분들이 조금 더 능하실 거고, 음, 상관 같은 경우는 나로부터 나가는 건데 좀 화려하게 나가는 성분이라 내가 좀 많이 보여주고 싶어하는 성분이거든요. 아까도 수업, 막 선생님 수업 시작하기 전에 어, 잠깐, 잠깐 잡담을 했는데 어떤 선생님 한 분이 얘기하셨죠. 상관이 있으면 네라고 하는 법이 없다. <laughs> 상관은 아니요라고 한다. 음, 그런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상관이 조금 더 유두리가 있겠죠. 식신은 고지고대로기 때문에 조금 더 고리타분할 수 있어요. 상관이, 그러니까 상관이 관을 상하게 한다. 관을 고치는 성분이기도 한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금이 극하는 거. 어, 수가 생하고 금이 극하는데 어, 똑같은 양간일 경우에, 갑목일 경우에 요게 재성이었죠. 근데 플러스 플러스는 똑같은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치우칠 편자를 쓴다. 하나로 치우쳐서. 그래서 요게 편재였고요. 음. 그리고 어, 금이 극하는데 다른 음간인 경우 요게 정재였어요. 음, 남자한테 재성은 아까 우리 조금 전에 수업도 했지만 재성이 마-, 아까 그분은 관성이 많은 여자였고 거꾸로 재성이 많은 남자였으면 똑같이 뭐 여자가 많을 수도 있겠죠. 돈이 많을 수도 있고 또, 어, 사회에 여자가 많은 직장에 다니실 수도 있고, 그쵸? 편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끼는 돈은 아니죠. 내가 다루는 돈이잖아요. 내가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불리려고 하는 거니까 재성은 재성인데 조금 더 위험성이 있는 재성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자로 따지면 내 와이프가 아니고 애인을 말하는 거고요. 음, 그리고 밖에 나가서 좀 편재는 좀 큰 거잖아요. 정재보다 좀 사이즈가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 일반 일간 입장에서 편재는 또 육친으로 봤을 때 아빠예요. 어, 아빠는 밖에 나가서 아웃풋하고 조금 더 넓은 데서 이렇게 좀 유두리 있게 돌아다니시는 거기 때문에 정재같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아빠라고도 한다. 그리고 정재는 뭐 애착 인형이라고 저번 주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내가 아끼는 거. 요, 요 정재는 내가 아끼고 모으는 적금 같은 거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좀 성분이 요렇게 모여지는 성분이라 조금 더 디테일하겠죠. 나중에 십성도 좀 나눠보긴 하겠지만 식신이 요렇게 모이고 정재가 요렇게 모이는 성분이라 요렇게 식신, 정재 요렇게 붙어 있으면 엄청 엄청 좀 뭐랄까, 예, 요렇게 디테일하기도 하고 내 것도 되게 아끼는 사람이겠죠. 제가 임인일주인데 식신이 있는데 어, 시주에 오화가 있어요. 요게 정재거든요. 임, 그러니까 인오술하는. 음, 그 제 성격이 조금 약간 요렇게 이렇게 좀 아끼는 성격이 있어요. 위에 편재가 있어서 어떨 때는 조금 쓸 때는 좀 쓰기도 하는데 꼭 금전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아끼는 게 있으면 이거 누가 만지는 것도 싫어해요. 네. <laughs> 딱 내가 갖고, 음, 가, 예?
너무 소중해서. 너무 소중해서.
그러니까 내 거라서. 이건 내 거니까. 이렇게 좀 선을 긋는 게 있거든요. 어. 그럼,
어, 난 달라고 부탁하거나 그러면 이 속옷도 다 벗어주는데 어, 허락 없이 내 거를 터치하면 그건 용서 안 해.
음. 음, 음, 음. 음. 저는 누가 부탁을 해도 주고 싶은 게 있고 주기 싫은 게 있어요. 내 거는 주고 싶지 않은 게 딱 있거든요. 어, 그건 또 이제 구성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또 딱 붙어가지고 합까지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그게 더 센 것 같아요. 내가, 그러니까 내가 소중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누가 건드는 게 싫어요. 누가 빌려가는 것도 싫어하고 <laughs> 빌려주는 것도 싫어하고 그리고 좀 정확하고 내 거를 기억하고 있는 거거든요. 정재는 내 거를 기억하고 있는 거라서 내 거를 돈이 아니라 내 거를 가져갔으면 그걸 기억해요. 왜 저걸 나한테 안 갖고 오지? 안 돌려주지? 저기 내 거 가 있는 데를 꼭 알고 있는 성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없는 사람들이 보면 어, 좀, 좀 변태다. <laughs> 변태다, 변태. 그, 그렇게 생각, 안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뭐 어때? 뭐 같이 먹을 수도 있고 뭐 막 이렇게 같이 쓸 수도 있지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안 그런 거를 봤을 때는 좀 그런 오해를 받기도 하는데 그런 성향들이 조금 이렇게 특히나 따로따로 있을 때도 그렇지만 같이 있으면 그런 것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어, 나하고 어, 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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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간, 그 음양은 같은데 나를 생하는 거 뭐가 있을까요? 나를 생하는 거. 금을 생하는 거. 응? 금을 생하는 거. 토.
아, 토, 토.
어. <laughs> 금을 생하는 거. 이건 토죠. 음, 양토. 나하고 똑같은 양, 양, 양을, 양을 가진 게 무토죠. 어, 요거가 나를 생하는 거니까. 인성이겠죠. 근데 똑같은 양간이니까 편인이에요. 그러면 토는 토인데 나를 생하는데 음양이 다른 거. 요게 기토죠. 요게 정인이에요.
음, 아까 뭐 무인성 얘기도 하시고 무관성 얘기도 하시고 하시긴 했는데 요것들은 나로부터 관성과 인성은 그때도 한번 얘기했죠. 요거는 나에게 들어오는 성분이고 요거는 나로부터 나가는 성분이에요. 나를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해내는 거잖아요. 아웃풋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주관적인 애들이에요. 주관적인 거. 내가 행위자가 나기 때문에. 행위자가 나기 때문에 식상과 재성이 있으면 아웃, 내가 주관적인 사람, 주관적인 개념이 강한 사람인데 관성과 인성은 밖에서부터 들어와야 되잖아요. 주체자가 밖에 있기 때문에 관인이 있는 사람은 객관성도 있는 거예요. 밖에서 볼 줄도 아는 사람이거든요. 그럼 만약에 관인이 둘 중에 하나가 없다거나 둘 다 없다거나 그렇게 되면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이렇게 다 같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객관성이 부족하다. 밖에서 너를 어떻게 보는지 너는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밖을 생각하지 않고 아웃풋만 하다 보니까 실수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오해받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사실은 밸런스가 제일 잘 맞는 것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상황들도 생기는 거고. 그래서 인성은 그래요. 편인은 어, 계모죠. 정인은 엄마고. 편인이 있는 사람하고 정인이 있는 사람은 많이 다른데 저는 천간에 정인밖에 없거든요. 근데 정편인이 혼잡이신 분들도 계실 거고 편인만 있으실 분들도 계실 건데 사실은 정인 입장에서 편인을 보면 좀 이해가 안 갈 때가 있어요. 편인 입장에서 정인을 봤을 때에도 참 생각 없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말을 하시는데 음, 정인 입장에서 볼 때는 좀 쓸데없는 고민 같은 걸 할, 하는 것 같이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인 같은 경우는 엄마가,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임수가 있고 바로 옆에 신금 정인이 있으니까 조달을 바로바로 <laughs> 받잖아요. 그러니까 정인들이 긍정적인 이유가 그건 것 같아. 필요하면 주니까. 엄마 뭐 좀 해주세요 그러면 주고, 엄마 밥 주세요 그러면 밥 주고, 이런 조달들이 빠르니까. 그런데 편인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플러스 플러스잖아요. 이거는 우리가 자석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탁 밀쳐내는 성분이니까 서로 무정하거든요. 그러니까 편인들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대로 잘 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편인들 마음속에는 음, 조금 부정적인 마음이 알게 모르게 그래서 생기는 것 같아. 어, 그래서 근데 음, 생기기도 생기는데 어떨 때 보면 편인은 살짝 편인짓을 할 때도 있거든요. 어, 편인이 식신을, 편인이 이게 극하는 거잖아요. 건너 건너는 극하는 거니까. 편인이 식상을 극하거든요. 그러면 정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주어졌을 때 그냥 하면 되는데 편인은 이게, 이게 정말 맞아? 라고 생각하면서 고민하다가 걔를 도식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편인은 모르고 세상은 나한테 불공평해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게 약간 편인의 특징 같아요. 음.
근데 이제 편인만 있어도 그렇게 조금 오해를 샀는데 여기가 없으면 조금 더 힘들겠죠. 무인성이 되면. 아까도 말했지만 객관적인 거가 없어, 기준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리고 또 이, 이, 이 인성은 관성이 생하는 거거든요. 그럼 인성은 관성의 식상이에요. 어. 근데 만약에 이제 내가 여자라면 관성은 남자잖아요. 그럼 남자가 나에게 해주는 행위도 돼요. 그래서, 그래서 무인성들이 남자 복이 없다? 애정을 못 받는다? 이런 말도 듣는 건데, 어쩌면은 요런 성분이 없어서 해줘도 잘 캐치를 못하는 경우도 많은 거, 많은 것 같아. 이제 인성이라는 걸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편인과 정인은 좀 어, 이야기할 것들이 많지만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넘어가는 거라 요런 습성들이 있고, 무인성은 또 무인성 나름대로의 고민들이 좀 있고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요 인성을 생하는 거, 아까 관성이라고 말씀드렸죠. 똑같이 나오고 음양이 같은 것, 병화겠죠. 음양이 같은 것, 요게 관은 관인데 치우친 관이니까 편관이고요. 어, 나하고 음간이 다른 것, 요게 정관이에요. 관성은 아까 선생님이 편관은 그 뭐 군대 같은 거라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꼭 지켜야만 되는 어떤 뭐 그런 룰 같은 거라고 돼 있고 되게 힘든 일이라고 하셨는데, 저도 저는 또 정관밖에 없거든요. 근데 편관 대운을 한번 지났어요. 십 년 동안. 그래서 그 대운에 저도 되게 많은 거를 좀 배우긴 한 것 같아요. 아, 되게 힘들구나. <laughs> 어, 힘들구나. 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지? 근데 그때는 공부를 하지 않아서 몰랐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때가 편관대운이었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어, 어, 어떤 감도인지는 제가 뭐 잊, 잊지 않으니까 잘 몰라도 어떤 감도인지는 제가 이제 조금 알긴 알거든요. 그래서 편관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나랑 양간, 양간으로 똑같으니까 밀쳐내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극하는데 되게 무정하게 극하는 거야. 봐주지 않는 거예요. 봐주지 않는 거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유정한 거거든요. 얘는 봐가면서 해주는 건데 너 이 정도, 이 정도, 어느 정도 납득될 만한 정도로 극하는 건데, 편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정을 봐주지 않고 극하거든요. 어, 그래서 요런 성분들은 조금 극복해야 되는 성분이다 라고도 돼 있고, 편관이 그 대신 해결되면서 히트를 친다. 되게 좋아진다. 어, 그런 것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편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나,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예요, 관이. 여자 같은 경우에 남자고, 남자 입장에서는 또 편관이 그러니까 짊어져야 될, 내가 책임져야 될 거기 때문에 관이 남자한테는 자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 요렇게 한번 했던 거 오늘 조금 간단하게나마 한 번 더 만져드려야 될 것 같아서 리뷰를 했고요. 음, 그리고 오늘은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처음 말씀드린 대로 연월일시 관법을 할 거예요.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나 공부를 많이 하셨겠지만 연월일시 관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제가 갖고 온 샘플의 사주들을 몇 개 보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사주를 쓰면서 할까요? 그냥? 정류가 아니군요. 요런 사주가 있어요. 이제 이걸 갖고 이제, 어, 연월일시에 대해서 이제 같이 공부하려고 하는데, 요런 사주거든요. 우리가 십성을 아까 공부했지만 초보자들은 좀 붙이기 어렵겠지만 한번 일단 붙여놓고 시작해 볼게요. 요거는 정화가 일간이니까 요 일지는 겁재겠죠. 응. 화가 극하는 거기 때문에 재성인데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고요. 요거는 화가 극하는데 음양이 같기 때문에 편재. 화가 생하는데 음양이 다르죠. 상관. 화가 생하는데 음양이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식신. 요 똑같죠? 화가 생하는데 음양이 다른 것. 요거는 상관. 음, 그리고 화를 극하는데 음양이 다른 것. 관은 관인데 정관이죠. 음, 요런 사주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주는 지금 요, 요렇게 아버지 자리가 되게 중요하죠. 월주 자체가 편재이기도 하고, 그쵸? 아버지가 되게 중요하다. 여기 무인성이에요, 이 언니는. 여자분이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가장 큰 특징은 뭘까요?
활주.
요렇게 금으로, 신유술로 금 방합을 짰죠. 네. 요거 말고 이제 뒤에도 좀 요렇게 방합사주를 갖고 왔는데, 요거는 또 심지어 어떤 금이에요? 정화한테 어떤 재성이에요? 유금은 천을귀인 재성이죠. 어, 이 재성은 요렇게 연지, 연주하고 요렇게 합을 짰잖아요. 어, 약간 친일파의 후손이에요. 집안에 돈이, 그러니까 우리 그 파묘에서처럼 밑도 끝도 없이 집안에 돈이 많겠죠. 아버지가 그대로 물려받았어요. 친일 그거 얘기 있었잖아요. 그래서 나라짜리의 정관을 상관경관하고 관으로, 그쵸? 예. 네. 나라짜리의 정관을 상관경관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친일파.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만든 이 구를 대대손손, 대대손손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 음. 아버지 쪽이 이렇게 금이죠. 금으로 돼 있죠. 부산 언니인데, 근데 이제 아버지가 그걸 하셨대요. 근데 여기 금도 있는데 이 불도 같이 참견돼 있잖아요. 아궁이도 있고. 아버지가 그걸 하셨대요. 레미콘.
아,
음. 그러면 조금 말도 되죠. 금을 좀 우리가 레미콘 이렇게 막 물처럼 만들어가지고 건설 현장 막 가져가는 거잖아요. 아버지가 그런 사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렇게 일단은 요런, 요런 연지를 봤을 때 이게, 요게 연주잖아요. 연주인데 이거는, 어, 요게 나이니까 나를 낳게, 나, 내가 생기게 해준 것. 요게가 월주죠. 요게 부모님. 요게 부모. 그럼 부모를 생기게 해준 거. 요게 조상이죠. 어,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되고, 조상의 모습은 또 요대로 보면 돼요. 임술 자체는 뭐예요?
개강?
백호지.
어, 개강.
어, 임진이 괴강이고, 그쵸? 그럼 백호 같은 짓을 하셨겠죠. <laughs> 조상이 상관경관하면서 백호 같은 일을 하셨겠죠.
대단하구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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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렇게 봤을 때 보통 식상이 많으면 관성을 극하기 때문에 관성이 약하다라는 얘기가 첫 번째로 있고, 있, 있어요. 근데 여기 언니가 지금 그런 형국인데 사실은 여기에서 금이 되게 세기 때문에 금생수도 해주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은 관이 약하다고도 볼 수 없고 세다고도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언니 사주를 갖고 다른 데 가서 얘기를 하면 얘기한대요. 뭐 직장도 다니기 어려울 수도 있다. 상관경관하고 계속 이렇게 하니까. 근데 사실 이 언니는 이게 연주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공공기관에서 일해요. 공공기관에서. 음. 그리고 지금 나하고 요 공공기관에 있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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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렇게 나눴을 때 이쪽이 제일 윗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요 제일 위에 상사하고는 항상 사술 원진으로 뭔가 트러블이 엄청 많아요. <laughs> 그래서 요런 문제들도 대, 요런 문제들로 저한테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 언니가 무인성인데 무인성들을 보통 뭐 공부를 못, 뭐 많이 못할 수도 있고 못한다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무인성들이 하는 공부, 제가 사주를 보니까 무인성들이 하는 공부가 있더라고요.
어, 무인성들이 박사도 있고 교수님들도 있잖아요. 근데 무인성들은 응? 되게 재적인 공부를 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도 무인성이 되게 많고요. 음, 또 로스쿨 교수님도 있거든요. 무인성이세요. 근데 이 언니도 지금 무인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언니가 저한테 얘기하기를 공부 되게 못했대요, 자기. 공부 정말 못했는데 그냥 집에 돈이 많아서 자기 유학 갔었대요. 여기 지금 유술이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원래 금이 미국이기도 한데 금은 좀 가치 있는 곳이니까 프랑스하고 이태리로 갔었대요. 그래서 자기가 거기 언어를 할 줄 안대요. 그래서 다니는 거래. 어, 그러니까 아빠 덕을 되게 톡톡히 보고 있죠. 요렇게 사유합도 하고 있고. 음. 근데 지금 어, 요런 상관경관의 연주 때문인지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이 일지를 여기로 입묘되는 거잖아요. 사화가 사술 원진으로 여기로 입묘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상관경관했던 조상 때문에 라고 생각하거든요. 남자가 들어오질 못해요. 무인성이기도 하지만 무인성이기도 하지만 무인성이라고 다 결혼 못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어, 근데 지금 요런 상관 때문에 결혼이 안 되고 남, 좋은 남자를 만나도 꼭 중간에 계속 깨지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런 것 때문에 요렇게 영향이 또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음. 그리고, 그리고 지금 수가, 이 언니는 목도 없지만 수가 뭐 금생수도 하고 있지만 워낙에 토들이 많잖아요. 수가. 그쵸? 수가 우리가 건강으로 뭐였죠? 신장이라던가, 그쵸? 그런 거였잖아요. 그래서 이 언니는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어요. 어, 그것도 언제였냐면 여기, 여기 정미대운이었거든요. 여기 언니가. 이게 열일곱 살 대운이었어요. 요때 이천십 년 경인년에. 그러면 딱 인사신 되는 때죠. 어, 근데 요 거-, 경금도 여기서도 떴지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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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유축도 하고 유술합도 해서 여기도 경금이 살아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와가지고 같이 인사신을 해서 언니가 이식을 받았는데 요건 어, 자기 친언니한테 받았어요. 근데 또 친언니 사주도 되게 신기한 게 그 언니도 수가 없어요. <laughs> 자기도 수가 없는 상태라서 또 이렇게 신장을 떼주게 됐나 봐요. 음, 그리고 여기 언니 지금 재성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사회에서 대놓고 버는 돈들, 물론 편재지만 여기 정재가 있어서 자기가 또 자기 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인스타도 하고 뭣도 하고 그래서 요렇게도 살고 있다. 음.
여기 조-, 조상 자리에서 이렇게 상관, 요 상관경관 당해가지고 이렇게 좀 방해하고 이랬던 거. 그리고 아빠 쪽이 지금 천을귀인이라서 이렇게 집안 자체가 되게 좋았던 거. 어, 요런 것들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엊그저께 또 요런 거 말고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었는데, 음, 요렇게 돼 있었던, 요런, 요런 언니가 잠깐 상담을 왔었어요. 요 언니가. 그래가지고 지금 을사년이잖아요. 사해충을 하잖아요. 그래서 올해 결혼을 하신대요. 원래 일지가 이렇게 충을 하면 들어오기도 하고 나가기도 하는데 이때 결혼을 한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거 그때 정인인데 갑목을 생하는 정인이고 사지이다에 대해서 저번 주에 공부한 거 기억나시죠?
네.
네, 기억나시죠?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을목인데 이 언니는 여기도 정인이고 여기도 정인이잖아요. 그쵸? 근데 을목에 필요한 정인은 아니잖아요. 임수니까 을목을 키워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결혼할 거, 할 거다 얘기를 하면서 자기 남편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언니 남편은 엄마 같은 사람이네. 언니 엄청 사랑해주죠? 그랬더니 네, 그래요. 그래서 엄마같이 사랑해줄 거야. 일찍 들어와. 이거 먹지 마. <laughs> 이거 입지 마. 그렇게 사랑해줄 걸? 그랬더니 맞아요. 어, 그리고 엄마, 사, 요, 요거 보면서 요거는 지금 부모 자리잖아요. 근데 얘가 여기 입묘되죠. 을목이. 근데 요거는 뭐예요? 이 친구한테? 정재죠. 그럼 재격이잖아요. 재격이면 우리가 편재를 아빠라고도 했지만 재성 자체가 아빠기 때문에 여기 지금 월주가 아빠, 월지가 아빠니까 아빠가 그래도 집안의 중심이시네요. 어, 맞대요. 아빠한테 언니 아빠 말 되게 잘 듣나 봐. 꼼짝도 못하고 부모님 말 잘 듣나 봐요. 그것도 맞아요. 어. 엄마가 여기가 인성이죠. 보통 선생님이 재극이 나면 사주에서 재극이 나면 남편이 여자를 스트레스 준다 이렇게 표현, 그러니까 해석하시거든요. 근데 그것도 맞는데 여기 재극인을 하니까 당연히 엄마가 재극인을 당하는 건데 이 임수는 술토에서 관대하죠. 어, 그래도 엄마가 큰 소리 치고 사시는데 그랬더니 그것도 맞대요. 그러니까 요, 요렇게 월지 하나만 보고도 요 월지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거든요. 요게 우리가 다른 데랑 조금 다르게 보는 관법이에요. 요렇게 보는 게, 요 관계도, 요 관계도 그렇고. 그리고 지금 여기도 지금 유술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금국이죠. 이 언니도 외국에서 태어나고 외국에서 유학하고 한국에 이십일 년도에 들어와서 코, 코로나 때 들어와서 발목이 묶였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연월이 요렇게 돼 있으면은 그 그런 데서 오셨던 분들도 좀 많았던 것 같아요.